사모님 근데 그 저기 태균이 형하고 김건희하고 통화하는 거 옆에서 옛날에 많이 들었어요?
네. 네. 네, 들어봤죠. 그 황금이 영상통화도 하고 그때 저도 통화도 하고 했었어요, 옛날에.
아, 김건희하고도 영상 통화도 했어요?
네.
아, 진짜로요?
네.
오.
그때는 이제 대통령 되기 전에 저랑.
아, 그러니까 아 그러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태균이 형 들어가기 전에 얘기했던 거 뭐 저기 김종인하고 통화하고 아침 일찍 막 연락 오고.
아, 네, 맞아요. 그거는 진짜 김종인 통화는 진짜 많이 들었어요. 그래서.
아, 그래요?
네.
어. 김건희하고도 통화했어요? 사모님?
네.
뭐라 그래요?
그때는 뭐 그냥 뭐 오래는 안 하고 아, 황금이 뭐 아빠 닮았네 하면서 뭐 이런 얘기하고 뭐 그냥 이뻐해 주시고 그때 뭐 저도 그냥 통화 그냥 잠깐 뭐 그때 하고 그랬었어요.
예.
그때 그 뭐 깊은 얘기는 안 하고 그냥 뭐 잘 부탁한다 예, 뭐 이런 얘기 하시고 <laughs> 그때는 예.
예, 그렇죠. 아, 안부차 그냥 인사치레 그냥 전화했구나.
네네네 예. 네, 맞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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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 씨, 되게 신기하다. 어. 태균이 형님이 통화하다가 "야, 그 여사님하고 통화 한번 해라." 이렇게 해서 이게
맞아요. 예, 그때 영상통화 예, 맞아요. 그렇게 해서 바꿔주고 그랬어요.
아, 그리고 당선되고 나서는 안 하고?
당선되고 와서 신랑이 일부러 서울 안 갔죠, 그때.
아, 그래 통화만 하고 그냥 당선되고 나서는.
네, 뭐 그때 뭐 필요하면 그때 초에 그때 당선되고 나서 이제 신랑이 근데 신랑도 그렇게 했었어요.
예.
그때 뭐라고 했었냐면 윤석열이 좋아서 대통령이 시킨 게 아니다.
음.
자기는 그때 보수 정권 교체를 위해서 그러니까 준비되지 않은 대통령을 자기는 그때 그러니까 그때 2년 반만 하고 내려오라고 그 조언을 드린 게 있잖아요.
그치. 예. 음. 그렇죠. 예.
주위에서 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렸거든요, 그때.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딱 됐을 때는 이제 최고의 권력을 등에 딱 업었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.
그러니까 그 말이 귀에 들어오겠냐 하지 말라고 막 말렸었거든요.
예예.
근데 신랑이 하더라고, 그 조언을.
아.
신랑이 그때 뭐라고 했었냐면 윤석열을 대통령 만들고 싶어서 만든 게 아니다.
예.
이거는 그때 보수 정권 교체를 위해서 윤석열은 이 뭐지 보수 정권 교체용으로 자기 할 일 다 한 거다.
예.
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2년 반만 하고 내려오면 아마 박수 받고 내려올 거다.
예.
그렇게 조언을 했었어요, 그때.
아, 윤석열한테 조언한 거예요? 아니면 건희 누나한테 한 거예요?
윤석열한테 조언했죠.
어, 진짜로요?
네.
아, 이제 당선되고 나서?
그래서 아마 예, 그래서 미움 많이 샀을 거예요. 아마. 그때
야, 뭐 태균이 형도 씨 뭐 대차네. 그냥 딱 대통령 됐는데 아 2년 반만 하고 내려오소 그랬을 거 아니에요.
그 누가 듣겠어요. 그때 주위에서 왜 말렸냐면 그 후보 때하고 지금 이제 대통령이 됐을 때하고는 사람이 다를 거다.
예.
그런 조언은 안 하는 게 좋다고 막 그때 주위에서도 말리고 막 그때 그랬거든요.
윤석열도 좀 그랬겠네.
그렇겠죠. 나 대통령 됐는데 왜 그런 말을 나한테 해. 다 5년 임기인데 뭐 이렇게 생각했겠죠. 그때 얼마나 미웠겠어요. 그때 우리 신랑이.
그렇죠.
근데 제가 그때 박사 우리 뭐 마누라고 장모한테 전화하지 마.
아.
그때 통화할 때 나는 옆에 있었거든요.
예예예.
근데 제가 그때 진짜 진짜 화났었어요. 제가 지가 대통령이면 대통령이지 왜 남의 신랑한테 저렇게 저렇게 왜 말을 함부로 막 해 이러면서 제가 막 그때 그랬거든요.
그
저희 신랑한테.
아 예예.
진짜 나 승질나면 나 전화한다고 해라 하면서 내가 막 그때 그랬거든요.
아 그랬어요?
솔직히 말해서 지가 우리 신랑 아니었으면 어떻게 대통령 됐어? 이러면서 제가 그때 신랑한테 그랬거든요.
그렇죠. 어.
예.
그러고 나서 저기 그 건희 누나하고는 잘 지냈을 거 아니에요.
음. 그때 신랑이 제가 그랬어요. 왜 아니 그렇게 할 일 다 해주고 돈도 하나 안 받고 이래주면서 응?
음.
뭐 하나 받아오지도 않냐고 제가 그랬거든요.
네.
자리도 하나 뭐 남들은 다 어디 다 공기업의 자리라도 하나 다 받아오는데 응?
그쵸.
당신 돈도 안 받아오고 무슨 자선 사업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막 그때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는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할 일 다 했으니까 자기 눈에 띄면 안 된다면서 그때 자기 서울도 안 가고 그냥 자기는 조용히 그냥 여기서 살 거라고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조용히. 그러니까 물론 자기가 좀 자제하고 같이 사진도 뭐 찍히면 안 된다 이렇게 사진도 안 찍으려고 하고 막 그때 그랬던 것 같아요 신랑이.
네. 그러니까 마지막 인제 그 저기 대통령 취임식 국회에서 한 거 그거는 인제 초대받아서 간 거고.
음. 어 갔죠. 예, 예.
아 갔구나. 그러고 나서는 인제 뭐 만나지는 않았겠네요 그다음부터는.
그쵸. 못 만났죠 그때는. 예.
아 그랬구나. 예.
그때 한금이하고 저하고 신랑하고 같이 갔었거든요.
아 취임식장이요?
네.
아.